네, 시바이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선생 이선생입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단 하루 남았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비관론으로 가득 찼던 여론이 이번 주 시작부터 낙관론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월가를 중심으로 승인이 유력하다는 전망이 퍼지고 있고 미국 대선을 앞두고 급조된 정치적 상황이라는 의견도 있죠. 한국 시간으로 이십사일 오전 여섯 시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를 발표할 텐데요. 이번 주 이티에프 낙관론이 퍼진 데에는 이 백악관의 입장이 반영된 결과 이런 분석이 있어요. 네, 가상자산에 강경했던 바이든 행정부의 태도가 올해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갑자기 완화됐다는 설명인 거죠. 백악관이 에스이씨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을 수 있다, 이런 의견이 있고, 또 미국 현 집권 여당인 민주당이 이제서야 가상자산 보유자의 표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뭐 이에 따라 바이든 행정부가 가상자산 입장을 바꿨을 거다. 뭐 요런 의견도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미국 내 가상자산 보유자 수는 전체 인구의 약 사분의 일인 팔천오백만 명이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친가상자산 행보에 대한 대응으로 보여집니다. 이 시장 분위기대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가격 폭발은 당연한 수순이라는 전문가들 의견이 좀 쏟아지고 있죠. 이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 제도권 자산 반열에 오르면서 기관 수요가 폭발할 것이다라는 관점인데요. 이 전문가들은 이 승인 이후로 이천만 원까지 네 배가량 높게 예상하면서 올해 안에 한화로 천백만 원까지 보고 있다고 하죠. 상당한 자금이 유입되고 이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또 알트장 도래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들이 랠리를 펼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우세하고 있죠. 실제로 현재 페페, 도지, 시바, 봉키, 플로키 전부 이더리움 이티에프 낙관론이 나온 이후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씩 급등했으니까요. 또 방금 말씀드린 내용 안에 이 십일월의 대선에 관련된 내용도 있었죠. 바이든이 보수적인 입장을 풀고 갑자기 친암호화폐 전략으로 나섰지만 그에 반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입장은 처음부터 견고했죠. 이 둘의 재대결이 오는 십일월에 오는데 결과적으로 누가 당선되든 간에 이 미국의 입장에서 경제적으로 올려야만 하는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미 대선과 관련되어 있지만 사실 대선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할 아주 중요한 코인이죠. 지금부터 그 코인을 여러분들께만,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을 대불장으로 장식할 빅 이벤트가 하나 남아있죠. 뭡니까 여러분? 바로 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 이선생이 여러분에게 미국 대선과 연관되어 앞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우선 이 코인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는 이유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시간이 남아 돌아서 돈이 엄청나게 많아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건가요? 당연히 아니죠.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단시간 내에 큰 돈을 벌기 위해 안전한 주식시장보단 변동성이 심한 이 코인 시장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번 대선 관련 코인에 투자는 못하더라도 무슨 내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미국 대선 테마 코인은 대선이 끝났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아니 오 년 뒤에도 이와 관련된 코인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현재 미국 대통령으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누굴까요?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슬로건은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현재 전 세계가 통합되어 사용하는 유일한 화폐가 달러죠. 이 달러는 미국의 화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금융거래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 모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진 겁니다. 근데 최근 시장이 변화하면서 기존 달러와 화폐를 대체할 만한 수단이 나오게 되었고, 많은 나라들이 탈중앙화를 외치며 그 대체 수단으로 언급된 것이 바로 암호화폐 씨비디씨입니다. 여기서 씨비디씨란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비트코인 등 이제 민간인이 발행한 가상화폐와 달리 각국의 중앙은행이 발행한 코인, 즉 정부가 직접 관리하는 코인을 우리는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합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이제 암호화폐가 이 달러를 대체할 거라고 많이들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달러로 인해 많은 주도권을 가질 수 있었던 미국이 암호화폐로 대체하게 된다면 주도권을 잃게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없던 사람이 계속 없이 사는 것과는 다르게 있던 사람이 없어지게 된다면 단순하게 없어지는 걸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이 미국이 화폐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하면 그동안의 주도권 그 이상을 잃게 되기 때문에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제가 말한 것처럼 역시나 미국은 가만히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발전하는 암호화폐 시장을 보고 불안함을 느낀 것 마냥 이 미국 정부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하며 달러의 대체 수단까지 미국의 주도화에 이용될 수 있게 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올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한 것도 미국의 정부의 관리하에 암호화폐 시장을 컨트롤하기 위해서였으며, 이제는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미국이 직접 발행해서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어 사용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씨비디씨 관련해서 대중들에게 노출되어 있는 코인하면 다들 리플 말곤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이 리플이 시총 순위가 높고 송금과 씨비디씨 관련해서 기술력을 갖춰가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리플은 지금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로 시끄러우니까 이 미국 정부는 리플이 아닌 미국 정부에서 자체로 발행한 코인을 디지털 화폐인 씨비디씨 기술로 성장시켜서 전 세계 디지털 화폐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아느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게 바로 이와 관련된 코인이며, 이 내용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확인된 부분이고 미국 재무부 장관인 옐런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검증된 내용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해당 내용은 진짜 어렵게 구한 거고 언론이나 매체에 비공개된 내용으로 아무도 모르고 있는 부분이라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현재 발행 초기로 한화로 일 원도 안 하는 금액인데 이 테더 코인처럼 달러화 시킬 거며 스테이블로 연동시킬 걸로 보이기에 달러의 현재 가치의 금액으로 상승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미국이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해당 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또한 필수적이기에 현 시점에서 일 달러의 가치인 약 천 원 이상의 가격까지도 어떻게든 정부에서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현재 세계를 이끄는 기관인 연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관리하는 에스이씨가 모두 미국 정부의 기관들이죠. 이 코인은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기관과 정부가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단기간의 상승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에 대한 모든 계획과 세부 내용들은 연준과 옐런을 통해 확인은 끝났고, 이 확인된 내용이 이건데 보시면 요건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거를 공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고 중요한 부분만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있죠. Alternative Eligibility Examination. 네, 즉 달러를 대체할 자격에 대해서 시사를 해놓은 자료고요. 네, Criteria, 기준이 이제 Federal Reserve, 연준, 그리고 Treasury, 국고, 그리고 Financial Management, 재무부가 있죠. 여기 보면은 이제 리플도 있고 테더도 있는데요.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티비디로 미정됐다고, 그러니까 즉 제외를 하겠다는 뜻이죠. 예, discussion 써 있죠. 그리고 현재 달러와 연동된 테더 코인마저도 이 미정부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예, discussion 되어 있습니다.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 재무부, 미국 정부, 그리고 에스이씨까지 이미 모든 얘기가 끝난 게 바로 이 코인이죠. 유일하게 eligible, 적합 판정을 받은 이 코인입니다. 미래 제이의 달러가 될 거며 현재 가치에서 최소 천 배 이상의 상승을 해줄 것으로 기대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제가 이 코인을 방송으로 벌써 여러 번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많이 올렸는데 이게 미 정부와 관련된 내용이고 연준의 서류를 공개해서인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삼일 이이이 네 번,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로 대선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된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 단기로도 천 퍼센트는 기본이고 현재 일 달러의 가치까지 올리겠다 하면 십만 프로, 그러니까 천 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럼 진짜 만 원만 투자해도 천만 원, 십만 원 투자하면 일억 원이 되는 거죠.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 원만 투자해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오천 원, 천 원만 투자해보시라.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혹은 투자하지 않고 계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정보 자체 평생을 사시면서 한번 들을까 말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자식들 있으시죠? 이 자식들에게는 항상 공부하라고 하죠. 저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자식들은 안 따라오죠. 자기는 공부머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우리 부모들은 알잖아요. 중간만 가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 부모된 입장에서 뭐 다 그렇죠. 뭐. 이 세상이 어떤지 아니까. 겪어보셨으니까. 그렇게 자식들 닥달하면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맞으니까. 제가 지금 그 생각이에요. 전 아니까. 겪어봤으니까. 이게 맞으니까. 현재 코인하는 전 세계 인구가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지금 돈을 넣기만 해도 세계에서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선구자가 되는 겁니다. 뒤따라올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의 사람들이 우리를 선구자라고 부르면서 돈을 넣어줄 거라고요. 코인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아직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 선생이었습니다.